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박사예요. 여러분, 드디어 나왔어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결과가 공개됐습니다. 이번 달은 진짜 화제가 많았는데 지난달보다 무려 십구 점 육삼 퍼센트나 빅데이터가 늘어났대요. 그만큼 요즘 트로트가 얼마나 뜨거운지 딱 느껴지죠? 특히 이번 구월은 순위 변동이 엄청 재밌었어요. 누군가는 확 치고 올라오고 또 누군가는 살짝 아쉬운 하락을 했는데 팬들 사이에서도 왜 이렇게 된 거지? 궁금증이 폭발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팔월과 비교하면서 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순위를 쫙 살펴볼 건데요. 단순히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이번 달에 가수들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 왜 순위가 올랐는지 또는 떨어졌는지까지 같이 얘기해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볼까요? 십오 위는 강문경이에요. 이번 달 십오 위에 자리한 강문경은 지난달보다 구 계단 상승했는데요. 구월 강문경은 함양 산삼축제와 삼척도계공원 행사 무대에서 팬들과 직접 호흡하며 특유의 감성 보컬을 선보였고 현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매주 화요일마다 진행되는 한일 가왕전에서 보여준 무대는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국악적 깊이와 트로트의 감성을 동시에 살린 강문경만의 색깔은 한국 대표로서 손색이 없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또 현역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도 안정적인 무대와 감성적인 노래로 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팬덤 뽕신사랑의 활약도 눈에 띄어요. 오프라인 현장 응원은 물론이고 온라인에서도 투표 댓글 참여와 영상 공유를 통해 꾸준히 강문경의 이름을 빛내주고 있죠. 이번 달 순위는 살짝 밀렸지만 차세대 감성 트로트 주자라는 타이틀답게 앞으로의 상승세가 더 기대되는 인물이에요. 십사 위는 남진이에요. 지난달 이십오 위였던 남진은 십일 계단이 상승하며 십사 위를 차지했고 트로트 황제라는 타이틀은 여전히 굳건해요. 이천이십오 년 데뷔 육십 주년을 맞아서 전국 투어 콘서트를 이어가고 있는데 공연 소식이 들리기만 해도 언론에서 크게 다루고 팬덤 진심이 뜨겁게 반응했어요. 특히 이번 달엔 후배 가수들과 함께한 무대가 화제가 되면서 남진의 무대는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답니다. 십삼 위는 장민호예요. 지난달 이십구 위에서 이번 달 십육 계단 올라 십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달에도 큰 활약을 하고 있는데요. 예능에서는 늘 그렇듯 따뜻하고 유쾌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편안한 웃음을 주었고 무대에서는 진중한 감성으로 팬들의 마음을 채워줬죠. 특히 이번 달엔 인기 드라마 폭군의 셰프의 마지막 오에스티 잊으리오를 부르며 또 한 번 화제를 모았는데요. 구월 이십팔일에 공개된 이 곡은 드라마의 분위기를 완성하는 중요한 테마곡이었고 장민호 특유의 담백하면서도 깊이 있는 목소리가 잘 어울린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팬덤 민호특공대도 오에스티 발매를 기념해서 스트리밍과 홍보 활동을 활발히 이어가고 있는데요. 덕분에 온라인에서도 그의 이름이 자주 언급되고 여전히 뜨거운 지지를 확인할 수 있었답니다. 꾸준한 팬덤, 새로운 음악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거리는 오히려 더 가까워진 한 달이었어요. 십이 위 김다현이에요. 지난달보다 삼십이 위였지만 이십 계단 대폭 상승하면서 큰 상승세를 보인 가수 중 한 명인데요.
여전히 밝고 상큼한 에너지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어린 나이지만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도 당당하고 힘있는 목소리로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팬덤 얼씨구다현은 여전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어요. 콘서트 응원, 온라인 스트리밍, 다양한 서포트 이벤트로 김다현의 활동에 힘을 보태고 있죠. 덕분에 브랜드 지수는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지만 워낙 경쟁이 치열한 상황이라 순위가 조금 내려온 모습이에요. 하지만 김다현은 아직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진 가수라서 앞으로 더 많은 무대와 새로운 음악으로 팬들에게 즐거운 변화를 안겨줄 걸로 기대됩니다. 십일 위는 안성훈이에요. 지난달과 똑같이 십일 위를 지켰는데요. 활동을 보면 여전히 바쁘게 달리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다양한 행사 무대에 서고 방송에도 얼굴을 비추면서 팬들과 끊임없이 만남을 이어갔어요. 안성훈의 가장 큰 매력은 진솔한 목소리와 꾸밈없는 성격인데 이게 무대에서 고스란히 드러나니까 듣는 사람들 마음을 사로잡는 것 같아요. 실제로 콘서트 현장에서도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이 따뜻하게 이어졌고 지역 축제 무대에서도 많은 관객들이 그의 노래에 큰 박수를 보냈습니다. 팬덤 후니애니의 응원도 정말 든든해요. 스트리밍부터 응원 프로젝트, 오프라인 서포트까지 빠짐없이 이어가면서 안성훈의 브랜드 지수를 끌어올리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비록 이번 달에는 지수가 소폭 하락했지만 이런 꾸준한 활동과 팬덤의 에너지를 보면 앞으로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충분해 보여요. 십 위는 정동원이에요. 지난달 육 위에서 이번 달엔 십 위로 무려 네 계단이 떨어졌습니다. 순위 하락의 이유는 이번에 불거진 무면허 운전 논란과 무관하지 않은데요. 사건의 발단은 정동원이 금전을 요구하는 협박을 당하면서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한 것이었어요. 조사 과정에서 협박범들이 정동원의 무면허 운전 영상을 빌미로 돈을 요구한 사실이 드러났고 결국 정동원의 행위 자체도 밝혀지게 된 거죠. 소속사 역시 십육 세 시절 고향 하동에서 약 십 분간 운전 연습을 했던 건 사실이라며 이를 인정했습니다. 법적으로는 분명 가볍지 않은 잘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건 팬덤 우주총동원의 태도였습니다. 보통 팬덤이라면 어리니까 이해해달라며 감싸기 바빴을 텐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공식 입장을 통해 이건 어떠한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는 잘못이라며 정동원이 반성하고 성숙해져야 한다고 직접 비판한 거죠. 무조건적인 지지가 아니라 아티스트가 올바르게 성장하길 바라는 성숙한 팬덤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논란 탓에 이번 달 브랜드 지수는 큰 폭으로 하락했지만 동시에 팬덤의 단단한 태도는 정동원이 앞으로 더 바른 길로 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실수는 뼈아프지만 이 과정을 통해 더 성숙해진 아티스트로 돌아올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구 위는 손태진이에요.
지난달보다 한 계단 올라서 이번 달에는 톱십에 진입했습니다. 순위는 물론이고 브랜드 지수 자체도 꾸준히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이번 달 손태진의 존재감은 꽤 강했어요. 무엇보다 방송 활동과 무대에서의 활약이 눈에 띄었죠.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안정적인 가창력, 그리고 진중한 무대 매너가 다시금 재조명되면서 대중적인 신뢰도가 높아졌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바로 수상 소식이에요. 최근 개최된 음악 시상식에서 베스트 보컬 퍼포먼스상을 수상하며 전문성과 실력을 동시에 인정받았죠. 그가 보여주는 감성 깊은 무대는 무대 위에서도 방송에서도 여운이 남는다는 평가를 받았고요. 팬덤 손샤인의 활동도 무척 인상적이었어요. 에스엔에스 응원 캠페인부터 팬아트 음원, 스트리밍까지 여러 방면에서 활약하면서 손태진의 이름을 꾸준히 알리고 있답니다. 이번 달 브랜드 지수의 주요 상승 요인은 높은 커뮤니티 지수와 소통 지수였는데요. 이는 그가 방송을 통해 팬들과 자연스럽게 만나며 쌓아온 신뢰와 호감이 수치로 이어진 결과로 볼 수 있어요. 조용히 꾸준하게 실력으로 무대를 채워가는 손태진. 이번 톱십 진입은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앞으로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갈 준비를 마쳤다는 신호 같아요. 팬들도 그 흐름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고요. 팔 위는 진해성이에요. 지난달 십오 위에서 무려 칠 계단이나 급상승하면서 이번 달에는 처음으로 톱십에 진입했어요. 순위만 봐도 이번 달 브랜드 평판에서 가장 큰 반전을 보여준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죠. 이번 상승의 중심에는 신곡 활동과 무대 퍼포먼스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있었어요. 진해성은 최근 발표한 신곡 무대를 통해 전통 트로트의 진수라는 평가를 받으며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팬들까지도 눈길을 끌고 있죠. 감성적인 창법과 깔끔한 무대 매너는 이번에도 제대로 통했습니다. 또한 방송과 각종 행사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면서 소통 지수와 커뮤니티 지수가 크게 올랐고 덕분에 전체 브랜드 지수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지역 축제에서의 무대가 에스엔에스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으면서 자연스럽게 이슈가 된 것도 한몫했어요. 팬덤도 조용히 단단한 응원을 보여주고 있어요. 온라인 응원, 댓글 이벤트, 스트리밍 등으로 실질적인 지수 상승을 도와줬고 꾸준한 활동 덕분에 점점 더 팬층이 넓어지고 있다는 평가도 많아요. 진해성은 트로트 본연의 색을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무대를 보여주는 몇 안 되는 가수예요. 이번 달의 이 상승세는 단순한 반짝 인기라기보다는 실력과 꾸준함으로 만들어낸 값진 결과라고 생각돼요. 칠 위는 전유진이에요. 지난달 구 위였는데 이번 달엔 칠 위로 두 계단 상승했습니다. 조용히 존재감을 드러내며 다시 톱 칠 안으로 올라왔다는 점에서 이번 달의 흐름이 꽤 인상적이에요. 이번 달 전유진은 눈에 띄는 방송 활동보다는 안정적인 무대와 팬덤의 지지를 중심으로 브랜드 지수를 끌어올렸어요. 다양한 행사 무대에서 감성 짙은 목소리를 들려줬고 팬들이 좋아하는 곡을 꾸준히 소화해내며 호감도를 유지했죠. 팬덤 텐텐의 활동도 점점 더 정성스러워지고 있어요.
특히 이번 달엔 자체 제작한 응원 콘텐츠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스트리밍 인증 이벤트나 응원 브이로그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입소문을 타며 유진이의 이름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이번 브랜드 지수 상승은 커뮤니티 지수와 소통 지수의 상승 덕분이 큰데요. 이는 팬덤과의 관계가 얼마나 탄탄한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하죠. 무엇보다 단기적인 이슈 없이도 브랜드 평판을 끌어올렸다는 점이 아주 의미 있는 상승이에요. 전유진은 지금처럼 꾸준하게 단단하게 성장하고 있는 대표적인 아티스트예요. 요란하지 않지만 강한 그녀만의 스타일이 더 많은 팬들에게 닿기 시작한 것 같아요. 육 위는 영탁이에요. 지난달 칠 위였는데 이번 달엔 한 계단 오르면서 육 위를 기록했어요. 브랜드 지수는 여전히 높고 활동은 그 어느 때보다도 활발했어요. 특히 이번 달은 영탁에게 콘서트의 달이라고 해도 될 만큼 전국 투어 콘서트로 굉장히 바쁜 한 달이었어요. 무대마다 팬들과 가까이 호흡하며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를 보여줬고 현장 후기들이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빠르게 퍼지면서 높은 소통 지수를 만들어냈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건 신곡 주시고 활동이에요. 톡톡 튀는 멜로디와 중독성 강한 안무로 무대를 장악했고 특히 아이돌들과 함께한 주시고 챌린지가 뜨거운 반응을 얻으면서 이공삼공 세대 팬들에게도 더 가까이 다가가는 계기가 됐어요. 팬덤 영블은 온라인 응원과 함께 오프라인에서도 콘서트 서포트, 생일 프로젝트 등으로 활발히 움직이며 존재감을 제대로 보여줬고요. 그 덕분에 커뮤니티 지수도 아주 견고하게 유지됐답니다. 순위도 소폭 상승하고 영탁의 콘서트와 신곡 반응, 팬덤의 움직임까지 보면 다음 달 반등 가능성은 충분히 높아요. 활발한 활동이 이어지고 있는 만큼 톱쓰리로의 재진입도 기대해볼 만하겠죠. 오 위는 박서진이에요. 지난 팔월에는 삼 위를 기록하며 탑쓰리에 들었었는데 이번 구월에는 두 계단 내려오면서 오 위를 기록했어요. 순위는 살짝 하락했지만 전체 브랜드 지수는 오히려 크게 상승했다는 점이 눈에 띄어요. 이번 달 박서진은 각종 지역 행사와 축제, 그리고 방송 활동까지 정말 쉼없이 달렸어요. 특히 특유의 장구 퍼포먼스와 시원한 무대 매너는 여전히 관객들을 사로잡기에 충분했고 무대를 직접 본 관객들 후기들도 아주 뜨거웠죠. 티비조선의 프로그램을 비롯해 온라인 예능과 콘텐츠에서도 활약했는데요. 특유의 솔직하고 순수한 이미지가 이번 달에는 더 호감으로 작용한 것 같아요. 팬들과의 일상적인 소통도 놓치지 않았고요. 팬덤 닻별의 활약은 정말 대단했어요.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챌린지, 서포트 프로젝트, 각종 댓글 이벤트까지 브랜드 커뮤니티 지수를 단단히 받쳐줬고 이런 팬심이 지수 상승으로 고스란히 이어졌다고 봐야 해요. 이번 달 박서진의 브랜드 평판 지수는 이백사십사만 칠천팔백이십일 점으로 지난달의 백칠십이만 사백사십 점과 비교하면 무려 사십이 점 이팔 퍼센트 상승했어요. 순위만 보면 아쉬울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 누구보다 브랜드 영향력이 탄탄하게 성장 중이라는 걸 보여주는 지표죠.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다하고 팬들에게는 늘 따뜻한 진심으로 다가가는 박서진. 탑쓰리에서는 잠시 물러났지만 다음 달 다시 뛰어오를 준비는 이미 끝난 것 같아요. 사 위는 이찬원입니다.
지난 팔월에는 오 위였는데 이번 구월에는 한 계단 상승해 사 위를 기록했어요. 특히 주목할 부분은 브랜드 평판 지수가 무려 칠십오 점 팔구 퍼센트나 급등했다는 점이에요. 팔월 백사십육만 삼천사백십사 점이었던 지수가 구월에는 이백오십칠만 사천오십이 점까지 올라 실질적인 영향력이 확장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찬원은 이번 달에도 꾸준한 방송 활동을 이어갔어요. kbs의 불후의 명곡 편스토랑 그리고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를 통해 다양한 세대와 소통하며 대중성과 예능감을 동시에 보여줬죠. 특히 음악 예능에서의 활약은 이찬원만의 진정성 있는 무대와 따뜻한 이미지가 잘 어우러져 팬들의 사랑을 꾸준히 이어가는 원동력이 되었고요. 또한 시월 이십일로 예정된 새 앨범 발매 소식이 팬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며 기대감을 키우고 있어요. 곡에 대한 티저만으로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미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고, 이런 분위기는 자연스럽게 커뮤니티 지수와 소통 지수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팬덤 찬스의 활동도 변함없이 탄탄했어요. 스트리밍 인증, 댓글 응원, 오프라인 광고 프로젝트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존재감을 드러내며 이찬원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도 방송에서도 팬들과의 관계에서도 늘 진심을 보여주는 아티스트예요. 이번 순위 상승은 앞으로의 활약을 예고하는 신호탄처럼 느껴지고 다가오는 앨범과 함께 상위권 진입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위는 박지현이에요. 지난 팔월에는 사 위였는데 이번 구월에는 한 계단 올라 탑삼 안에 진입했어요. 브랜드 평판 지수는 이백육십육만 육천백구십사 점으로 지난달에 백육십팔만 천육백칠 점과 비교해보면 무려 오십팔 점 오오 퍼센트 상승한 수치예요. 지수 폭발이라는 말이 딱 어울릴 만큼 이번 달엔 눈에 띄는 활약이 정말 많았죠. 이번 구월 박지현은 예능에서도 무대에서도 거의 쉼없이 달렸어요. 특히 에스비에스 마이턴 출연을 통해서 무대 위에서의 진정성과 진솔한 이야기로 많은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요. 그리고 시월 방영 예정인 푹 쉬면 다행이야, 길치라도 괜찮아 등 예능 출연 소식도 이어지고 있어서 팬들은 물론 일반 시청자분들도 많이 기다리고 있는 분위기예요. 무엇보다도 지금은 가을 행사 시즌이잖아요. 박지현은 지방 축제와 야외 무대, 기업 행사까지 다양한 공연을 소화하면서 정말 바쁜 한 달을 보냈어요. 무대에서는 여전히 활어보이스라는 수식어답게 시원하고 단단한 가창력을 선보이고 있고 행사 현장에서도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모습이 많은 분들에게 인상 깊게 남았다고 해요. 팬덤 엔돌핀의 응원도 꾸준하고 든든했어요. 에스엔에스 응원 콘텐츠, 온라인 투표, 팬 서포트 등 브랜드 지수를 실질적으로 끌어올린 부분도 많았고요.
이렇게 종합해보면 박지현의 삼 위는 단순히 상승이라기보다는 모든 지표가 자연스럽게 끌어올린 탄탄한 성장형 랭킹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더 큰 것 같아요. 무대를 진심으로 대하고 예능에서도 솔직하게 팬들과는 꾸준히 교감하는 모습이 꾸준한 상승세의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이 위는 김용빈이에요. 지난 팔월에도 이 위였는데 이번 구월엔 지수까지 크게 끌어올리면서 압도적인 상승세를 보여줬어요. 브랜드 평판 지수는 삼백칠십오만 육천칠십일 점으로 지난달 이백육십육만 오백구십육 점에서 사십일 점 일칠 퍼센트나 상승했거든요. 수치로만 봐도 이번 달 진짜 제대로 반응이 온 한 달이었다는 거죠. 이유는 분명해요. 김용빈은 팔월부터 구월까지 행사, 축제, 방송, 공연까지 완전 바쁜 일정을 소화했거든요. 특히 미스터트롯 삼 전국 투어 콘서트 그리고 미국 투어 공연까지 병행하면서 국내외를 오가며 무대를 꾸준히 보여줬고요. 팬들 사이에서도 이렇게 바쁘게 활동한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매일이 무대였던 느낌이에요. 그리고 무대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도 하나같이 진심이 느껴졌고 팬 서비스도 아주 섬세해서 현장 후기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역시 김용빈은 라이브가 진짜다, 무대 장악력 미쳤다는 반응들이 커뮤니티마다 쏟아졌고 이런 것들이 고스란히 소통지수와 커뮤니티 지수 상승으로 이어진 거죠. 또한 팬덤 사랑빈의 활동도 눈부셨어요. 응원 이벤트, 투표, 스트리밍 챌린지, 공연 응원까지 다방면에서 활발하게 움직였고 실제로 커뮤니티 중심의 바이럴이 김용빈 브랜드에 굉장한 시너지를 줬다는 분석도 있었어요. 이번 달 이 위는 단순히 유지한 게 아니라 김용빈이 이제는 확실하게 상위권을 대표하는 트롯스타가 됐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 같아요. 무대, 팬덤, 이미지, 실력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트롯계의 진짜 다크호스이자 이제는 확실한 메인 보컬로 자리 잡은 느낌이에요. 일 위는 역시 임영웅입니다. 지난 팔월에도 일 위였는데 이번 달에는 지수까지 크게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브랜드 평판 최정상을 지켜냈어요. 구월 브랜드 평판 지수는 팔백삼십칠만 삼천오백구십칠 점, 지난달 칠백삼십일만 칠천이백팔십오 점보다 십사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한 수치예요. 점수만 봐도 느껴지시죠? 이번 달도 영웅님의 브랜드 영향력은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임영웅은 이번 달에도 불후의 명곡, 섬총각 영웅, 뭉쳐야 찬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얼굴을 비추며 꾸준히 대중과 소통했어요. 특히 섬총각 영웅을 통해 보여준 잔잔한 일상과 따뜻한 인간미는 팬들뿐 아니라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큰 울림을 줬고요. 음악과 방송을 모두 병행하면서도 꾸준한 퀄리티를 유지하는 아티스트, 이게 바로 임영웅이라는 이름의 무게감 아닐까요? 이번 달 가장 반응이 컸던 건 단연 신곡 순간을 영원처럼의 여운이에요. 정규 앨범 이 집 수록곡 중 하나로 감성적인 멜로디와 담백한 감정선이 임영웅 특유의 스타일과 너무 잘 어울렸다는 평가가 많았죠. 콘서트 라이브 영상이 유튜브에서 계속해서 조회수를 끌어올리고 있는 것도 이 곡 덕분이라는 분석이 많았고요. 이번 달에도 팬덤 영웅시대의 응원은 정말 대단했어요.
각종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유튜브 댓글부터 지하철 광고, 버스 광고까지 다양한 형태의 응원 프로젝트가 줄줄이 진행됐고요. 이번 구월 역시 임영웅은 모든 면에서 일 위다운 행보를 보여줬어요. 콘서트, 방송, 앨범, 팬덤, 그리고 사회적 영향력까지. 이 모든 걸 함께 갖춘 사람은 지금 대한민국에서 단연코 임영웅뿐이죠. 이번 달도 정말 다사다난했죠. 어떤 가수는 콘서트로, 어떤 가수는 예능이나 새 앨범으로, 또 누군가는 조용하지만 강하게 팬들과의 끈을 이어가며 각자의 방식으로 무대 위에서 진심을 보여준 스무 명의 스타들 모두가 참 대단했어요. 구월에는 전체 브랜드 데이터가 팔월보다 무려 십구 점 육삼 퍼센트나 증가했고, 이건 트로트를 향한 대중의 관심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는 증거 같아요. 특히 임영웅, 김용빈, 박지현 세 사람의 상위권 경쟁은 정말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치열했고요. 그리고 정동원의 안타까운 논란 속에서 팬덤의 성숙한 대응, 진해성의 무서운 상승세, 전유진의 조용한 돌풍, 손태진의 상까지 휩쓸었던 존재감, 이찬원의 회복과 새 앨범 소식, 박서진의 끊임없는 무대 활약까지. 누가 더 높이 오르느냐보다도 누가 진짜 팬들과 함께 무대를 사랑하고 끝까지 걸어가고 있는가. 그 진심이 더 크게 느껴졌던 한 달이 아니었나 싶어요. 시월에는 또 어떤 무대, 어떤 반전, 어떤 감동이 펼쳐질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우리의 스타들 그리고 그 곁을 지키는 팬분들 모두 다음 달에도 반짝반짝 빛나는 순간들이 가득하길 바라면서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탑 십오 콘텐츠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순위도 같이 기대해 주실 거죠? 궁금한 가수나 보고 싶은 순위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달에 또 만나요.